안녕하세요. ISC 2020 사회를 맡은 이도경입니다. 올해도 역시 많은 파트너가 ISC 2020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메가 파트너사로는 전 세계 모든 사람의 생활을 윤택하게 하는 세상을 바꾸는 기술을 만드는 인텔. 지구상의 모든 사람과 조직이 더 많은 것들을 성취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고자 하는 마이크로소프트 코리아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총판사 SPK. 인류의 진보와 발전을 앞당기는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는 델 테크놀로지와 델 테크놀로지스 비즈니스 성장을 위한 목적으로 출범한 IT 전문기업 다올 TS. 지속 가능하고 상호 이익이 되는 파트너십에 기반을 둔 개발 과정을 거쳐 정밀하게 고안된 세계적 수준의 데이터 솔루션을 제공하는 시게이트. 그랜드 파트너사로는 사회 안전을 책임지는 국내 1위 종합 security 솔루션 회사인 하나테크윈이 참여했습니다. 퀀텀은 비정형 데이터인 디지털 콘텐츠를 보존, 보호해주는 솔루션을 통해 세상을 더 행복하고 안전하며 스마트하게 만듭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향상시키는 기술을 만듭니다. 디지털 트윈 전문기업 제타럭스 시스템. 두산 모빌리티 이노베이션은 주식회사 두산의 자회사로 연료전지 파워팩을 기반으로 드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유무선 통신 사업과 미디어, 보안, commerce, IoT, 모빌리티 등 new biz 사업을 선도하는 SK텔레콤. 사이버 보안 분야에서 쌓은 최고의 기술력과 서비스를 바탕으로 5G로 인해 가속화되고 있는 사물 인터넷 시대의 보안을 선도하는 기업 SK인포섹. 최첨단 무인경비 시스템과 즉각적인 출동 서비스를 제공하는 ADT. 이렇게 5개사로 확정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더 많은 파트너사와 함께하는 패널 토론도 있으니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